허경영 국가혁명당이 바꿉니다. 정당혁명, 정당제도 폐지하고 무소속으로 합니다. 정치를 하는데 정당이 왜 필요합니까? 한국당이니 민주당이니 필요치 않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정당의 말만 듣고 정당의 꼭두각시가 돼버리고 맙니다. 정당들이 하는 말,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아준 거야. 너희들 말 안 들으면 알지. 국민을 위해 일하고 싶은 국회의원이 있어도 정당들의 눈치를 보고 눈에 거슬리다가 공청되지 않거나 소외를 당합니다. 국회의원 당선된 후에도 정당끼리 서로 싸움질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 보고만 있을 것입니까? 허경영의 정치혁명, 국회의원 300명을 100명으로 축소합니다. 국회의원들을 무보수 명예직으로 바꿉니다. 지자체 선거를 폐지합니다. 미국은 국토가 한국보다 100배 넓고 인구는 6배나 많은데 국회의원에 해당하는 상위원은 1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세금을 적게 받는 대한민국, 재산세 안 받는 대한민국 허경영, 보유세 안 받는 대한민국 허경영 대통령, 국민 배당금을 주는 나라 허경영 대통령, 대한민국을 편안하게 하라 허락을 받은 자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꼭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코로나 긴급자금 1억 원을 안 주면 그날부터 대한민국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됩니다. 생활보장은 국가가 보장해 줍니다. 18세부터 국민배당금 150만원, 65세 이상 월 220만원을 평생 국민배당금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국민배당금 주고 정치혁명 하려면 아웃사이드에서 허경영이 대통령이 나와야 합니다. 국회의원 3,000명을 국가지도자 정신교육대에 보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국민배당금을 안 준 죄를 대통령을 탄핵할 것이 아니라 정치인들을 탄핵해야 합니다. 경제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보세요. 국민배당금 18세 이상 월 150만원, 65세 이상 220만원이 평생 배당금을 드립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 새마을운동을 최초로 제안하신 분입니다. 삼척동자도 알 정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 새마을운동 허경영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금모으기 운동도 허경영 아이디어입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이 바꿉니다. 정당혁명, 정당제도 폐지하고 무소속으로 합니다. 정치를 하는데 정당이 왜 필요합니까? 한국당이니 민주당이니 필요치 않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정당의 말만 듣고 정당의 꼭두각시가 돼버리고 맙니다. 정당들이 하는 말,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아준 거야. 너희들 말 안 들으면 알지. 국민을 위해 일하고 싶은 국회의원이 있어도 정당들이 눈치를 보고 눈에 거슬리다가 공청되지 않거나 소외를 당합니다. 국회의원 당선된 후에도 정당끼리 서로 싸움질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 보고만 있을 것입니까? 허경영의 정치혁명, 국회의원 300명을 100명으로 축소합니다. 국회의원들을 무보수 명예직으로 바꿉니다. 지자체 선거를 폐지합니다. 미국은 국토가 한국보다 100배 넓고 인구는 6배나 많은데 국회의원에 해당하는 상위원은 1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세금을 적게 받는 대한민국, 재산세 안 받는 대한민국 허경영, 보유세 안 받는 대한민국 허경영 대통령, 국민 배당금을 주는 나라 허경영 대통령, 대한민국을 편안하게 하라 허락을 받은 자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꼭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코로나 긴급자금 1억 원을 안 주면 그날부터 대한민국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됩니다. 생활보장은 국가가 보장해 줍니다. 18세부터 국민배당금 150만원, 65세 이상 월 220만원을 평생 국민배당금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국민배당금 주고 정치혁명 하려면 아웃사이드에서 허경영이 대통령이 나와야 합니다. 국회의원 3,000명을 국가 지도자 정신교육대에 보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국민배당금을 안 준 죄를 대통령을 탄핵할 것이 아니라 정치인들을 탄핵해야 합니다. 경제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보세요. 국민배당금 18세 이상 월 150만원, 65세 이상 220만원이 평생 배당금을